총장님 성함은?
레경. 장성택.
죄송합니다. 정진택.
네, 퇴학 처리돼.
21학번 이채린입니다.
멋있는 선배가 그만 마셔.
레경. 고려대학교를 올리다. 안녕하세요. 저는 문과대학 21학번 김래경입니다.
저는 문과대학 21학번 이채린입니다.
저는 정경대학 21학번 강지원입니다.
저도 문과대학 21학번 민자윤입니다. 일반적으로 느껴지는 대학생의 이미지? 좀 머리 길고 웨이브에 약간 플로럴 패턴 블라우스.
고학번의 바이브가 뭐였어요? 엘레강스? 가방도 되게 뭔가 멋있는 거 들고 다니셔가지고.
뭐가 다르셨나요?
<laughs> 동기가 나보다 나이가 많은 경우도 있고 또 선배가 나랑 동갑인 경우도 있고 막 그렇게 족보가 계속 꼬여가지고.
언니 오빠들 어려워했었어요, 고등학교 때. 뭔가 언니라고 부르라고 하는데 뭔가 선배 이렇게 불러야 될 것 같고.
맞아요,
계속 요 붙이고.
말도 또 다음에 보면 안녕하세요.
여기 뻔호 있으신 분 없으시죠?
네. 기다리고 있죠.
혹시 뻔선이랑은 다들 친해지셨나요?
응원 같은 거 해주시는데 막 시험 기간 때 네, 그런 거 보내주시는데 또 이거 부담스럽잖아요.
기프티콘.
보은도 해야 되고 또 막 이것도 보은해야 되나 이런 식으로 너무 좀 그런 가끔 그런 게 있어서.
영상 보시면
아,
한마디 해주세요.
너무 감사해요. 또 제가 내려갈게요. 그럼 지방으로.
지방까지
<laughs> 내려갈게요. 어떡해. 면접 다 있으세요?
저 비대면에서 올린
그쵸, 저희는 비대면으로 올려서
몇 번 찍으셨어요?
난리를 쳤어요, 사실. <laughs> 아니, 이거 책상 뒤집어가지고 막 이거 뭐 이렇게 잘 찍으려고 뭐 했는데 6번 정도는 넘게 찍지 않았나. 내용이 뭐.
지원 동기.
맞아요.
자기 소개랑.
모르신.
내용을 왜 모르시지? 어떤 거 있으세요?
CC 해보기. 근데 만날 일이 없어가지고 사람들을 학과는 특히.
혹시 자정진 팀플 하셨어요?
저희 조는 근데 5명이었어가지고 만나지도 못했어요.
저는 우선 MT나 OT 같은 거 가서 술을 엄청 마시다가 막 이렇게 막 제가 취하려고 하면은 이제 멋있는 선배가 와서 그만 마셔 이러고 이제 대신 마셔주고 막 아, 여기 재미없지?
아이스크림
나가서 아이스크림 먹자 이래가지고 막 아이스크림 먹다가 약간 그런 것도 로망이었고.
저는 딱히 일단 로망이 막 거창하진 않는데 그냥 수업 듣는 거.
커피 하나 들고?
그것도 있고 막 이렇게 책 끼고 이렇게 들고 가야 되고.
2번 분이 뭔가 말씀이 별로 없으시고 약간 차린 게 보이셔가지고 아, 2번님이구나 싶었어요.
편하게 해주려고 되게 잘해주셔서 이게 뭔가 선배미가 조금 뿜어져 나온다 싶어서.
그러니까 4번님이 면접 얘기도 되게 자세하게 해주시고 고등학생 때 얘기를 뭔가 해주시니까 당연히 나랑 같은 동갑이겠구나. 지원. 비 오면 담 걸린다.
응? 그거 혹시
나 나이가?
내일부터 일주일 비 온다는데. 아이돌이에요? 안 할게요. 비밀 담소 이런 거 해요. 아, 아이돌.
담소.
비담.
자연, 비주얼 담당.
어?
자연, 보조 배터리.
우와, 아니 이거 누가 요즘 왜 이렇게 줄였어요?
할까 말까 하다가. 요즘 왜 이렇게 줄였어요?
지원.
레경. 아, 네.
되게 빠르죠?
너무 민주광장.
약간 할리갈리 잘하시죠? <laughs> 잘하시죠?
아니, 잘 못해요.
아, 잘 못하세요?
아, 네, 잘하실 것 같은데.
어느 건물 몇 층에 있을까요?
지원.
머리.
국제관 2층.
언제 드셔보셨어요?
되게
저 새내기 때 바로 오자마자 먹었어요.
새내기. 새내기 때?
아, 저는 새내기가 너무
지금도 새내기 아닌가요?
지원.
레경.
먼저 하세요.
여울?
지원.
레경.
먼저 하세요.
아, 고려대학교를 올리다?
오, 약간 관심 있으신, 그거 여울 소식 아니세요?
아니. 뭔가 되게 잘 어울리.
여울 소속이신 거 아니야?
아니. 레경. 장성태.
지원.
죄송합니다.
정진택.
<laughs> 이거 방송 나가세요.
어디 계세요? 어디 계세요?
갑자기 퇴학 처리돼. 이거 들어본 것 같은데?
들어는 본 것 같아요.
전 민족의 아리아밖에 몰라서.
자연, 싱글벙글? 그죠? 아니 방금 계속 싱글벙글 왜 이러던데? 이거 맞네?
You're my 뭐?
뭐라?
뭐란지 모르겠어요. 열받죠?
여름방학을 잡으라는
막 반찬 이렇게 들리는데? 무슨?
열무 반찬?
열무 반찬?
아까 들은 건가?
예예예 아니에요? 지원. 예예예. 오.
아니 저는 진짜 자신 있었어요. 안 걸릴 자신이 있었어요.
근데 너무 오래 보이세요.
너무 동안이셔가지고.
찍어놓고 그렇게 안 말씀하셔도 돼요. <laughs> 다 찍어놓고. 다 19학번이에요. <laughs> 저는 솔직히 1번, 2번 분도 다 3번 분을 고르실 줄 알았어요. 3번 분 진짜 고대빵 어디 있는지도 아시고 학교도 건물도 다 아시고 너무 고학번 같으셔서 그래서 제가 너무 신나가지고 아, 나 안 걸리겠는데? 하고서 3번 느낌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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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보냈는데 아니네요.